안녕하세요. 샵인사이드 디자인 교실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자연스럽게 팔다리 길이 늘리기인데요. 먼저 완성된 이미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다리 길이를 늘리는 작업을 하실 때 뒤에 사물은 별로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면 뒤에 사물이 심하게 왜곡이 되면서 아, 이 쇼핑몰은 좀 허술한 쇼핑몰이구나 하는 이미지가 생겨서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제가 보정한 건 뒤에 사물이 그대로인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 우리는 뒤에 배경은 건드리지 않으면서도 다리만 쭉 늘려주는 착한 보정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 길이 보정이 필요한 모델의 사진을 준비합니다. 자료가 없으신 분들은 샵인사이드 블로그에서 다운받아 주시고요. 파일을 다운받으셨으면 포토샵 실행시키시고 파일에 오픈 눌러서 이미지를 열어줍니다. 일단 이미지가 세로로 늘어날 예정이기 때문에요. 캔버스의 세로 사이즈를 적당히 늘려줍니다. 전 오백오십 정도로 늘려줄 건데요. 캔버스 크기를 늘려주시기 이전에 이쪽 컬러 피커 보시면 여기 백그라운드 색상이 다른 색상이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여기를 꼭 하얀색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배경색이 다른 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면요. 늘어난 종이 부분이 그 색으로 설정이 되거든요. 자, 다 되셨으면 이미지 메뉴에 Canvas Size로 들어가셔서 이미지를 위로 올린 상태로 세로 크기를 픽셀로 설정하시고 오백오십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채워질 색상의 백그라운드로 설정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오케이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랫부분에만 종이가 늘어난 게 보이시죠? 여기서 보통 인터넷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이렇게 선택 툴로 다리를 선택하고 변형, 단축키 컨트롤 T로 이렇게 늘려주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다리를 늘리게 될 경우에는 다리를 포함한 주위 사물들도 같이 늘어나고요. 무릎이랑 신발도 이렇게 세로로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티가 많이 나는 보정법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오늘 우리는 티가 최대한 나지 않게 감쪽같이 다리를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택에 전체 누르셔서 화면의 전체를 선택해 주시고요. 단축키 컨트롤 X 잘라내기 하시고 컨트롤 V 붙여넣기 해주셔서 오른쪽 레이어 창에서 백그라운드랑 이미지 레이어를 분리해 주세요. 이번에는 레이어 메뉴에 레이어 복사 들어가셔서 이미지 레이어를 두 장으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일단 아래쪽 레이어의 눈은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도구 모음에서 선택 툴 골라주시고요. 이렇게 위쪽 다리 중간부터 이미지의 끝까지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 툴로 적당히 아래로 이동시켜주세요. 너무 많이 내리실 경우에는 티가 나거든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적당히 아래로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게 되죠. 이제 선택에 선택 해제하시고 이번에는 무릎 바로 위부터 이미지 경계선까지 잡아주시고요. 이 벌어진 공간의 절반만큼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간이 좀 좁으니까 왼쪽 돋보기 툴로 이렇게 클릭을 해서 아이쿠, 이렇게 클릭을 해서 화면을 좀 크게 보고 하면 더 편하겠죠? 다시 이동 툴 선택하시고 변형에 자유 변형 가셔서 이렇게 절반만큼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이쪽 체크나 키보드 엔터키 누르셔서 확인해 주시고요. 다시 선택에 선택 해제. 제가 지금 선택을 할 때 다리를 이 등분해서 딱 절반으로 선택했죠. 왜 그러냐면 이렇게 좁은 부분을 가지고 사진을 길게 수정을 할 경우엔 이쪽에 이미지가 깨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보정을 하면 티가 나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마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선택 툴로 이쪽 경계선에서부터 위쪽 부분을 잡고요. 변형에 자유 변형, 이 단축키 컨트롤 T 보이시죠? 들어가셔서 마저 공간을 채워줍니다. 다 되셨으면 엔터 쳐주시고요. 같은 방법으로 아래쪽 다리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에 선택 해제. 이번에는 아래 위로 잡아당기지 않고 이렇게 사진 끝부분에서부터 발목까지만 잡아주신 다음에 이동 툴 이용해서 아래로 당겨주시고요. 선택에 선택 해제하시고 다시 선택 툴로 여기서부터 무릎 바로 아래까지 선택하시고 단축키 컨트롤 T로 이 빈 공간을 한 번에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아까 그 방법이랑 이 방법 중에 더 편한 걸로 쓰시면 되고요. 다 되셨으면 엔터랑 선택 해제.
자, 이렇게 다리 늘리기가 끝났는데요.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른쪽에 의자 다리가 조금 휘어 있는 게 보이시죠? 다리 늘리는 데만 집중하다 보니까 주위 사물에 전혀 신경을 못 쓴 케이스죠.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보도록 할게요. 휘어 있죠? 이쪽도 이렇게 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쪽이 조금 휘었네요. 그래서 제가 작업 처음 시작할 때 이미지를 한 장 복사해서 아래 깔아놓은 거거든요. 자, 레이어 창에서 아래에 있는 레이어 눈을 켜주시고요. 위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하셔서 지우개 툴을 골라주시고 살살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우다 보면 경계선이 이렇게 또렷한 게 보이시죠? 이 경계선 조금 풀어주기 위해서 이쪽에 가장자리 투명도를 조금 낮춰주도록 할게요. 다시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이렇게 지우면 아래에 깔려있는 원본이 드러나면서 원래 곧은 의자 다리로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다리를 제외한 사물 위주로 지워주도록 합니다. 왼쪽도 마저 지워주시고요. 그런데 보시면 문제가 있어요. 제가 준비한 사진은 너무 모델의 발끝에서 딱 끝나는 사진이라서 아래까지 이렇게 다 지워주게 되면 이렇게 사진이 잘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진 촬영을 하실 때 너무 모델의 키에 맞춰서 딱 맞게 자르지 마시고 후 보정까지 생각하셔서 어느 정도 여유분을 남기시는 게 좋습니다. 아래쪽에 여유분이 넉넉하게 남는 분들은 이렇게 아랫부분 싹싹 지워주신 다음에 왼쪽 크롭 툴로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딱 잡아서 엔터 치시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모델의 다리 길이가 얼마나 늘어났나 비교샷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확실히 다리가 쭉 늘어난 게 보이시죠? 작은 팁을 드리자면 촬영하실 때 배경을 너무 복잡하게 촬영하지 않으시는 게 보정하기 훨씬 수월하고 티도 덜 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샵인사이드 무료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알찬 강의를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